도전 문제 2번. 다음 식의 분모를 0으로 만들지 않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등식이 성립할 때 a-b-c의 값을 구해봐라. 문제에서 다음 식의 분모를 0으로 만들지 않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 식이 성립한다 라고 되어 있으니까 우리 이 주어진 식이 항등식이구나 이렇게 아실 수가 있고, 그래서 항등식이라는 걸 알았으니까 우리 우변에 있는 요 식들을 통분을 해가지고 좌변에 있는 식들과 비교를 해서 A하고 B하고 C 값을 계산을 해주셔야겠습니다. 그래서 우변에 있는 애를 통분을 해보시면 우리 여기서 우변에 있는 요식을 통분을 해보시면 분모를 이제 x 플러스 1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로 통분해 주겠다. 그래서 요 첫 번째 식의 분모 분자에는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을 이렇게 곱해 주셔야 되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식 bx 플러스 c에다가는 우리 분모 분자에 x 플러스 1을 이렇게 곱해 주셔야 됩니다. 우리 분자 부분 계산을 해보시면 얘 전개하시면 ax 제곱 bx 제곱 이렇게 되니까 a 플러스 bx 제곱 이렇게 될 거고, 그 다음에 1차항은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ax, 이렇게 곱하면 bx, cx 이렇게 되니까 마이너스 a 더하기 b 더하기 cx 이렇게 되고, 상수항은 a 더하기 c 이렇게 계산을 해줄 수 있습니다. 근데 얘가 뭐랑 같아야 되냐? 우리 좌변에 있는 분자하고 같아야 되니까 이 값이 x 플러스 7과 이렇게 같아져야 됩니다. 그러므로 우리 좌변에 2차 항에 이렇게 x제곱이 있는데 여기 이 우변에 x 플러스 7에는 없으므로 a 더하기 b는 0이 돼야 되는구나 아실 수 있고, 요 1차 항의 계수도 1이 돼야 되는구나. 마이너스 a 플러스 b 더하기 c는 1이구나. 그 다음에 상수항 a 더하기 c는 7이구나 까지 우리 계산을 해내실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첫 번째 식으로부터 우리는 뭘 할 수 있냐? B가 마이너스 a랑 같구나 이렇게 아실 수 있고, 두 번째 식으로부터 우리는 또 뭘 할 수 있냐? b에다가 마이너스 a를 넣어주시면은 마이너스 2a 더하기 c가 1이 되니까 c는 2a 더하기 1이구나 요 식을 알 수 있고, 그러면 세 번째 식 a 더하기 c가 7이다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c 자리에다가 2a 플러스 1을 이렇게 넣어주시면 a 더하기 2a 플러스 1은 7이구나 이렇게 구해주실 수 있고, 그럼 3a는 6 이렇게 되니까 우리 결론적으로 a는 2가 되는구나. 그 다음에 아까 b가 마이너스 a랑 같았으니까 b는 마이너스 2구나. 그 다음에 c는 2a 플러스 1과 이렇게 같았으니까 c는 5구나. 이렇게 계산을 해줄 수 있습니다. 우리한테 구하라는 게 다시 보시면은 a-b-c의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우리 a는 2가 나왔고 b는 마이너스 2가 나왔고 c는 5가 나왔으므로 얘를 계산하라는 거고, 얘를 계산을 해주시면은 마이너스 1 이렇게 계산해 주실 수 있어서 3번 마이너스 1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